폭군의 셰프, 흥행의 비밀과 N잡러의 시선. 드라마 폭군의 셰프는 단순한 사극이 아닙니다. 판타지, 타임슬립, 요리, 로맨스, 코미디가 한데 어우러진 멀티 페르소나형 콘텐츠로 시청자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왜 이 작품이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사랑받았을까요? 첫째, 장르 혼합과 참신한 설정입니다. 현대 프렌치 셰프가 조선시대로 순간 이동한다는 기발한 아이디어는 익숙한 사극의 틀을 깨뜨렸습니다. 궁중 요리에 현대의 조리 기법이 더해지고 수비드나 퓨전 요리가 조선 한복판에 등장하는 순간 시청자는 낯설면서도 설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둘째, 배우의 힘과 케미스트리입니다. 임윤아가 연지영이라는 캐릭터를 맡아 셰프로서의 전문성과 인간적 매력을 동시에 보여주었습니다. 상대 배우와의 감정적 교류, 그리고 폭군과 셰프라는 극단적 위치의 인물들이 만들어내는 긴장감은 드라마를 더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셋째, 시각적 디테일입니다. 조선의 궁중 풍경과 화려한 의상, 드라마를 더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요리 장면 하나하나가 마치 미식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 생생하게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빚어내는 과정이 시청자의 오감을 자극했습니다. 게다가 시간과 문화의 간극이 만들어내는 언어적 차이와 유머는 웃음을 유발하는 장치가 되었습니다. 넷째, 탄탄한 서사와 감정의 레이어입니다. 단순한 웃음과 로맨스에 그치지 않고 주인공의 위기와 갈등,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는 과정이 이야기에 깊이를 부여했습니다. 누명을 쓰고 목숨을 잃을 위기에 놓이는 순간, 혹은 정성 어린 요리 한 그릇이 권력자를 흔드는 순간마다 시청자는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다섯째, 글로벌 플랫폼과 문화적 매력입니다. 넷플릭스에서 비영어 TV쇼 부문 1위를 차지하며 세계적 화제를 모았습니다. 한국 전통 음식과 문화 요소가 녹아있어 해외 시청자에게도 호기심을 자극했고 K-드라마 특유의 정서와 감각이 글로벌 시장에서 통했습니다. 여섯째, 마케팅과 접근성 전략입니다. TVN의 황금 시간대 편성과 동시에 OTT 유통으로 시청자의 접근성을 넓혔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음식 장면과 명장면이 공유되며 드라마는 단순한 방송을 넘어 콘텐츠로 확장되었습니다. 이 모든 요인은 마치 N잡러의 삶과도 닮아 있습니다. 강의, 집필, 해설, 유튜브, AI 협업까지 여러 활동이 모여 시너지를 내듯 폭군의 셰프도 다양한 요소가 결합해 하나의 거대한 성공을 빚어낸 것입니다. 드라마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며 확장되는 N모작형 작품이었습니다. 이는 곧 1인 르네상스 시대를 살아가는 N잡러에게 가장 필요한 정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던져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폭군의 셰프 같은 N모작 판타지가 펼쳐지고 있나요?